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요, 아, 분갈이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비도 오고 태풍 온다고 하니까 얌전하게 이제 집에서 분갈이나 하고 해야 되겠죠? 네, 아마빌레입니다. 아, 이 아이를 아, 여섯 포트를 데리고 왔는데요. 합식 좀 한번 해볼게요. 너무 예뻐서요. 이거 통통하고 너무 예쁘죠? 네, 그러면은 제가 이제 흙을 떨어서 다시 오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이 심을 화분인데요. 이 화분으로 말하자면은 저 이천 시민다육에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아, 이거 창 신기는 음, 좋아요. 이거 저렴하면서 이게 아마 그때 당시 이게 만 원짜리인가 팔천 원짜리인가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예, 여기다가 심어줄 거예요. 여기 이제 미리 이렇게 굵은 마사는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흙은 아, 제가요 이거 재활용, 재활용에다 상토를 조금 더 섞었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심어줄게요. 이거 상토가 조금 많이 섞였어요. 연애 때 심을 때보다 이제 상토가 좀 많습니다. 이거 아마빌레가 지금 여섯 아이니까 이제 중간에 심어야 되나 가위로 빙 돌려 심을까요? 한번 심어보고요. 이렇게. 자, 이것도 이것도 덮어가지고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마사도 다 덮어가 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다 심으면은 다섯 아이가 여기 가운데도 하나 심고요. 화분이 너무 큰 것 같네요. 화분이 없어요, 제가 지금. 화분 사러 한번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심고, 이거 잎장이 이렇게 저절로 뚝 떨어지네요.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네. 어, 또 이상이 올라거나 이렇게 깨끗이 정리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꼭 꽂아서 심어줄게요. 정말 잎장이 뚝뚝 떨어져요. 아무래도 이상이 있습니다. 이거, 이거 좀 말렸다 심어야 되나? 설 요하는 다발지다. 이거 이게 잘 보고 사야 되겠네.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에이, 어, 좀 널널하네요. 자리가. 자리가 좀 그렇죠.
A million times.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조금 더 발색을 좀 잘 살펴줄게요. 이거 하나만 더 있었으면은, 어, 좀 촘촘하게 이제 다음에 새로 심어야 하나? 하나 더 사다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널널하죠, 여기도. 자리가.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build a dream.
아마빌레 이거 딱 썩어 넣어야 되는데 이거 표가 어디 갔지 또? 아, 이거는 이따가 하기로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마빌레 합식을 어, 완성했네요. 어떠세요? 이렇게 널널하게 좀 그렇습니다. 하나만 더 이제 알았어요. 요래 작은 거 살 때 어, 일곱 개를 사야만이 어, 예쁘게 심을 것 같아요.
어, 하나 더 샀으면 딱 되는데, 아, 이게 어떡하지? 새로 심어야 되네. 예, 오늘 여기서 요거 분갈이는 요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아이를, 어, 원래 이거 큰데 막 세멘트 화분에다가 막 각종 오만 아이들 다 합식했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선인장과만 이제 세 아이만 건지고 다 버렸어요. 이젠 겨울차비, 아, 안간한 거는 다 뭐, 해버려야지. 이제 여기다가 새 아이를 이제 심어서 키워볼까 합니다. 요거 요 한쪽에 하고 선인장 두 개 이렇게 또 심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가시가 달려서, 네, 보세요. 가시가 달려서 겁나요, 이거. 이렇게 생긴 애. 이 아이는 이름이, 어, 자목단? 아니, 흙목단이라나? 이거 자목단이라나? 하여간 그래요. 이름이. 이렇게 이쪽에다 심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심고, 또 하나 있는데, 또 하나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이거는 지금 꽃이 튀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Take my hand together, we'll make a stand. We've got to fight to find a way. Dare to fall to find out what to say.
이걸 제가 다 사다 날랐어요. 이런 거는 왜 샀는지 모르겠어. <laughs> 가시 있는 거는 싫어하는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좀 높게 심어야 되겠다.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좀 높이 주고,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이거를 중간에 지금 흙을 못 넣은 것 같아요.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build a dream.
이걸 살살 밀어 넣어야 되겠네.
근데 이거 꽃은 이쁘대요. 꽃이 정말 이뻐요. 엄청 이쁘더라고. 가시 있다고 제가 이거 관심을 안 가졌어요. 근데 이렇게 잘 커주네요. 조그만 거 사다가 두 개 사다가 심어놨는데요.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비틀렁 하셨어요. 이렇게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편안하게 세워놓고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모래를 좀 많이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장은 모래에서 잘 큰다. 모래에서만도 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 소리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엄청 고생했어요. 이거 비 다 맞았는데도 안 죽고 이렇게 버티고 있네요. 그래서 기특해서 이렇게 심어주는 거예요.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모래를 좀 많이 덮어줘.
Better day.
<laughs> 쓰러지네. 와, 내가 너무 세게 쳤네. 터프하죠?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far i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Take my hand together. We've got to try to find a way. Better for the final day.
No more
아유, 하나씩 심어줘야 이쁠 텐데요. 너무 자리 차지하니까 우선 이렇게 심어 놓는 거예요. 제가 좀 더 크면은 다 해놓고 모래 좀 잘 뚫고 예쁘게 해줄 거예요. 예. 이것도 삐뚤어졌어. 예. 삐뚤어졌는데요. 이쪽에도 낮아졌어요. 네. 네, 모래 좀 더 보여놓고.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poor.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e free. All together, one and
네, 예쁘게 해줄 거예요. 끝나고 나서. 네. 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